많은 요즘에 지금 핫한 네, 토스트 중에 하나였죠. 카르보나라, 카르보나라 토스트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되게 간단합니다, 여러분들. 식당, 식빵에다가 겉 테두리에 마요네즈를 이렇게 딱 사각을 이렇게 딱 대세요. 그리세요. 이렇게 사각. <laughs> 마요네즈를 이런 식으로 올린 다음에 테두리가 조금 올라올 거 아니에요. 거기다가 네, 여러분들 지금 생방송으로 보신 분들은 다 보셨겠지만 거기다가 계란 흰자를, 계란 노른자하고 흰자를 분리를 해서 흰자를 놓고, 자, 베이컨을 위에다 깐 다음에 전자레인지에다 이 분, 그리고 꺼내서 계란 노른자 놓고 거기다가 피자 치즈 올리고 전자레인지 이 분 끝. 요거 만든 거거든요. 그래서 비주얼은 제가 후추랑 네, 파슬리 가루를 좀 넣어봤거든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저도 처음이라 실패해 볼 수도 있어요. 어저께 사실은 연습 한번 해볼까 하다가 안 했거든요. 이건 원래 이렇게 노른자가 이렇게 터져서 나오는 거거든요. 아, 이렇게 해서 아침 브런치로, 아, 이렇게 해서 포크로 아, 아찌. 음. 음. 계란 노른자는 반숙이 됐는데요. 진짜 지금 제가 돌리는 거는 이 분 안 하고 삼 분 돌리고 있거든요. 이 마요네즈 그 짭조름하고 노른자하고 이 베이컨 맛이 들어가서 그런지 소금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. 안에 다 익었어요. 조금 덜 익었어요. 음!
음. 아, 별미다. 여러분들 진짜 틀려요. 맛있다. 저건 좀 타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 뺄게요. 음. 어, 음. 와우. 아, 이건 정말 저, 저거는 진짜 잘 됐네요. 보여드릴게요. 와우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음. 요거는 제가 삼 분, 삼 분에다가 중간에 이게. 와, 이건 이 분이고 이건 삼 분. 음. 야, 진짜 대박인데? 그리고 여러분 모닝빵 만드는 거 알려드릴게요. 잠시만요. 요거 뜨거우니까 조금만 천천히 먹을게요. 빵 이렇게 모닝빵에다 가운데 이렇게 홈을 파세요. 홈을 파고, 자, 홈을 판 다음에 원래는 레시피에 속에, 어, 케찹이나 조금 매콤한 거를 넣으라고 했는데, 음, 저는 케찹을 한번 넣어볼까요? 케찹. 어, 진짜 이거 대박. 전, 여러분들 사, 사 분 <laughs> 이렇게 해서 숟가락으로 발라. 이렇게 이렇게 바르세요. 어? <laughs> 발라야 돼요. 그리고 여기다가 <laughs> 이것도 발라. 그리고 여기다가 계란을 여기다가 하나만 또 저기 깨세요. 그리고 이거를 조금 넘치는 건 당연히 넘치는 거예요. 오, 하나 딱 들어갔어. 딱 좋아.
에휴, 잠깐만. 이렇게 딱 하나가 들어가거든요. 이제 끝, 끝! 피자 치즈. 자, 여러분들, 이, 자, 이거 다시 한번 설명 한번 해도록 할게요. 좀 어설프지만 제가, 네, 주방이 아니라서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. 이런 모닝빵에다가 가운데 이렇게 잘 홈을 파세요. 그래서 요 홈 판 거에다가 맨 밑에다가는, 그러니까 홈이 팠으니까 거기다가는 케찹이나 좀 매운 소스 약간 살짝 발라주시고요. 위에다 이렇게 여기 이것처럼 계란 하나를 똑 넣어주세요. 그리고 많이 많이 넣지 마시고 피자 치즈 조금 위에 살짝 얹는 개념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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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얹고, 자, 여기다가 후추를 톡 한번 톡톡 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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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자, 이렇게 놓고 한 번만 더, 조금만 제가 치즈를 좋아해서 한 번만 더 이렇게 올려볼게요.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파슬리 가루를 이렇게 놓고 렌즈에다가 이 분, 이거는 이 분이면 끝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아셨죠? 이건 이게 제일 쉬운 것 같다. 그죠? 이거 렌즈에다 지금 제가 밑에 렌즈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요 바닥에 있기 때문에 요거 비주얼은 이렇게 돼요. 요거 한번 놓을게요. 이 분. 자, 요거 되는 사이에, 자, 요거 되는 사이에 좀 전에 했던 거 좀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음. <laughs> 이렇게 냄새가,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아까 이 분이, 이 분, 이 분이 조금 약할 것 같아서 일 분 더 돌린 거거든요. 퓨퓨퓨퓨퓨. 여러분들 진짜 생각보다 괜찮아요. 요거 불과 일 분만 더, 일 분 더 돌리는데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네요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후추.
<laughs> 자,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 그림에서는 잘라 먹는 거거든요. 잠깐만요, 여러분 죄송해요. 제... 아! 후추. 자, 자를게요. 음. 겉은 이 소리 들리세요? 그리고 원래, 원래 요 잡지나 이런 거 볼 때는 노란, 이 노른자가 딱 이렇게 칼로 이렇게 했을 때, 이 비주얼 보세요. 이런 식으로 빵하고 같이 들이건나? <laughs> 아, 그래도 어휴. 반숙처럼 이렇게 됐고 앞엔 치즈가 이렇게 잘, 음, 고소해. 음, 음. 여러분들 한 번만 만들어 봐요. 집에서 후회 안 하실 거예요. 어, 맛있다. 음, 음, 맛있다. 야, 마요네즈가 이렇게 감칠맛이 났었어요? 음, 음. 아침, 아침 대용으로 괜찮겠다.
이렇게 딱 잘랐을 때 노란색이, 노란 계란, 저기, 계란 노른자가 조금 터져요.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어요. 음! 음, 원래 한 개 정도 먹으면 좋죠. 음. 왜 인기가 많은지 알겠네요. 음, 맛있다. 음. 정신없는데? <clears throat> 맛있다 이거. 그 베이컨의 짭조름함과 고소함과 어우 담백함이. 여러분들 이거 레시피 찾아봐도 앞에 계란 노른자는 이렇게 터지면서 먹는 거거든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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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피자의 그 짭, 피자, 치, 피자 치즈의 그 짭조름함. 음.
모닝빵. 우리 수지꽁님 싫어? <laughs> 모닝빵 한번 가져와 볼게요. 모닝빵이 잘 됐을까요? 야, 아뜨. 여러분들 비주얼 한번 보세요. 아 뜨거. 어, 계란이 안 익은 것 같은데? 난 요리하면 안 되나 봐. 칼. 비주얼은 이렇게 됐는데, 또 음, 맛있다. 되게 간단한데 여러분들, 그죠? 한번 집에서 꼬마들하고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. 첫 번째는 실패해 볼 수도 있고 두 번째, 세 번째 한번 하면서 늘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.